지난 일월부터 시행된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해 양주시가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전문 컨설팅 용역 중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에 관한 사업주, 경영책임자 등의 안전보건 의무 조치와 처벌 사항을 규정하는 법률인데요. 보고회에서는 용역 수행을 맡은 더원 인사노무컨설팅그룹의 연구 결과를 보고받고 양주시 사업장 현황, 조직 구조 및 사업장별 위험 요인을 살펴보며 중대재해 발생을 사전에 방지하는 체계를 구축하고자 꼼꼼히 점검하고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양주시는 이를 통해 도출된 의견을 토대로 오월 최종 보고회를 열 계획인데요. 이를 바탕으로 향후 양주시 중대재해 대응 표준 매뉴얼을 공개하고 현업 근로자와 부서별 관리 감독자를 대상으로 보건 안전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양주시는 관리 감독자의 중대처벌법 이해도를 높이고 사업장에서의 안전 및 보건 인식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안전한 양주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